여러분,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뉴스에 나와서 했던 말 혹시 보셨나요? 아마 보신 분들은 이게 대체 무슨 소린가 싶으셨을 겁니다. 머스크는 이제 곧 인공지능 시대가 열리면서 로봇이 인간 대신 모든 일을 하게 되고 인간은 오직 하고 싶을 때만 일하는 세상이 온다고 주장했죠. 심지어 화폐의 가치, 그러니까 우리가 목숨처럼 아끼는 돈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라질 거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 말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에이, 또 머스크가 허풍 떠네 하고 넘기셨나요? 아니면 정말 그런 세상이 올까 하고 가슴이 뛰셨나요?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난리가 났습니다. 뉴스만 보면 머스크의 말이 너무 꿈 같은 얘기라 도통 감이 안 오거든요. 그래서 그 시대가 정확히 언제 오는데? 만약 안 오면 내 주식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런 질문들이 쏟아지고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머스크의 머릿속을 샅샅이 뒤져본 결과 이 주장이 절대 허무맹랑한 소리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머스크가 말하는 미래의 핵심은 아주 단순해요. 바로 구조적 디플레이션입니다. 자, 상상해보세요. 로봇이 인간 대신 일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잠도 안 자고 24시간 일합니다. 밥을 먹일 필요도 없죠. 그저 배터리만 갈아주면 됩니다. 인건비가 사실상 제로에 수렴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로봇이 자동차도 만들고 냄비도 만들고 집까지 짓는다고 쳐보세요. 사람이 만들 때보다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그리고 압도적으로 싸게 물건들이 쏟아져 나오겠죠. 기업들은 상품을 엄청나게 저렴하게 생산하게 되고 경쟁사들이 많아지니 가격을 내려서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소비자 입장에서는 물건값이 계속 떨어지겠죠. 물가가 오르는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물가가 내려가는 디플레이션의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일반인들은 물가 내려가면 좋은 거 아냐? 하고 말겠지만 경제 시스템 전체로 보면 이건 천지가 개벽할 일입니다. 노동의 가치가 변하고 돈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말하는 돈이 사라지는 시대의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시기가 왔을 때 우리는 지금 당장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말이죠. 특히 머스크가 주목하고 있는 미래의 시스템을 지탱할 5가지 핵심 종목까지 아주 디테일하게 분석해 드릴 테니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요즘 시장을 보면 다들 방향을 못 잡고 헤매는 것 같습니다. 기술주는 오르는데 내 주식만 안 올라. 경기가 안 좋다는데 왜 어떤 종목은 날아가지? 금리는 내린다는 뉴스랑 유지된다는 뉴스가 동시에 나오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죠. 겉으로 보기엔 모든 게 제각각 움직이는 것 같지만 사실 이건 시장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눈앞에서 거대한 구조적 변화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은 고작 몇 달짜리 유행이 아닙니다. 수십 년을 관통할 커다란 방향이 잡히고 있는 중이죠. 이걸 이해하려면 지금 세계에서 동시에 벌어지는 4가지 큰 변화를 먼저 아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데이터의 폭증입니다. 이제 우리가 숨쉬는 모든 활동이 데이터로 변하고 있어요. 스마트폰 사용부터 회사의 업무, 물류 시스템까지 예전에는 사람이 수첩에 적던 것들이 이제는 전부 디지털 신호로 바뀌었죠. 두 번째는 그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한 전력 소모의 폭발입니다.
AI 모델 하나를 학습시키는 데 드는 전력이 중소도시 하나가 쓰는 전력과 맞먹는 수준이에요. 연산량이 늘어날수록 전기가 미친 듯이 필요해지는 거죠. 세 번째는 생산 방식의 완전한 전환입니다. 공장에 사람이 사라지고 로봇이 들어가는 무인 제조 단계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이 모든 흐름을 각국 정부가 정책적으로 밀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미국, 유럽, 중국 할 것 없이 전력 인프라 깔아라, 데이터 센터 지어라 하며 국가 전략으로 삼고 있죠. 이 네 가지가 합쳐지면 결국 하나의 결론으로 향합니다. 노동이 전기와 연산으로 대체되는 시대입니다. 사람이 하던 일을 AI가 판단하고 로봇이 물리적으로 수행하는 세상. 이 거대한 시스템을 굴리기 위해서는 전기, 데이터 센터, 냉각 기술, 소프트웨어, 로봇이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야 합니다. 놀라운 건 일론 머스크는 무려 10년 전인 2015년부터 이걸 계속 외쳐왔다는 겁니다. 그는 단순히 차 파는 사람이 아니에요. 전기 생산부터 저장, 데이터 처리, 로봇 제조까지 이 모든 과정을 하나의 통합 시스템으로 구축하는 설계자입니다. 우리가 머스크의 행동을 단기 뉴스나 기행으로 보면 절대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는 이미 10년 전부터 전력망 부족과 AI의 경제 지배를 예고했고 그대로 실행하고 있거든요. 자, 이제부터 진짜 본 게임입니다. 우리가 머스크의 머릿속에 직접 들어가서 그가 미래 경제의 뼈대로 삼은 5가지 핵심 축과 그 역할을 수행할 종목들을 하나씩 펼쳐보겠습니다. 머스크의 시각으로 세상을 보면 주식 투자의 지도가 완전히 다르게 보일 겁니다. 머스크의 사고방식은 제2원칙에서 시작합니다. 복잡한 비즈니스 모델 이전에 물리적인 법칙을 먼저 따져보는 거죠. 인류가 이만큼의 일을 하려면 전기가 얼마나 필요하지? AI가 이만큼 계산하려면 연산력이 어느 정도여야 하지? 이런 질문들을 던집니다. 그래서 그가 보는 미래의 첫 번째 기둥은 무조건 전기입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그냥 전기가 많이 필요하니까 발전소 주식 사야지 수준으로 생각하면 하수입니다. 머스크가 주목하는 건 전기가 흐르는 구조입니다. 전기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배분하고 안정적으로 전달하느냐, 즉 전력망의 지능화가 핵심이죠. 여기서 첫 번째 종목이 등장합니다. 바로 전기축의 지배자, 이튼, ticker ETN입니다. 이튼은 단순히 전기 부품을 만드는 회사가 아닙니다. 전력망 전체의 흐름을 제어하고 데이터 센터나 스마트 공장에 전기를 안전하게 공급하는 시스템을 만드는 기업이죠. 미래 경제에서 전기는 비용이 아니라 경제를 돌리는 최소 단위 연료입니다. 전기가 끊기면 AI도 로봇도 죽은 고철이죠. 이튼은 그 전기의 흐름을 관리하는 교통경찰 같은 존재입니다. 전력 수요가 폭증할수록 이들의 가치는 대체 불가능해집니다. 두 번째 기둥은 두뇌, 즉 컴퓨팅과 데이터 처리 능력입니다. 전기가 흐르면 그 다음은 누가 이 시스템을 조율하느냐의 싸움이죠. 여기서 우리는 팔란티어, ticker PLTR에 주목해야 합니다. 팔란티어는 단순한 소프트웨어 회사가 아닙니다. 머스크가 말하는 모든 장치가 스스로 판단해서 움직이는 구조, 즉 슈퍼 OS에 가장 가까운 기술력을 가진 기업입니다. 군대, 정부, 거대 제조 공장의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읽고 최적의 판단을 내리는 두뇌 역할을 하죠.
AI가 세상을 지배할수록 그 AI를 관리하는 운영체제의 주인은 세상을 지배하게 될 겁니다. 세 번째 기둥은 의외로 많은 투자자가 놓치는 부분입니다. 바로 냉각입니다. 여러분, 컴퓨터 오래 쓰면 뜨거워지죠? AI 데이터 센터는 그 열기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열을 식히지 못하면 슈퍼컴퓨터는 멈추고 전력 효율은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머스크의 디플레이션 세상은 오지 않습니다. 이 냉각 분야의 절대 강자가 바로 버티브 Vertiv, ticker VRT입니다. 데이터 센터의 열을 제어하는 열 관리 시스템에서 사실상 독보적인 지위를 갖고 있죠. AI 모델이 커질수록 버티브의 냉각 솔루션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됩니다. 네 번째는 에너지의 근원입니다. 전기를 만드는 방식은 많지만 AI 시대에는 24시간 1초도 쉬지 않고 공급되는 기저 전력이 생명입니다. 태양광이나 풍력은 해가 지거나 바람이 안 불면 멈추죠. 결국 원자력이 답입니다. 그리고 원자력의 핵심 연료는 우라늄이죠. 여기서 카메코, 차메코, ticker CCJ가 등장합니다. 서방 세계에서 가장 큰 우라늄 공급처입니다. 전 세계가 원전을 다시 짓기 시작하면서 우라늄은 새로운 석유가 되고 있습니다. 카메코는 이 거대한 에너지 전쟁의 무기를 쥐고 있는 셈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기둥, 이 모든 시스템을 물리적 세계에서 실행하는 집행자입니다. 바로 테슬라, 테슬라, ticker TSLA죠. 테슬라를 아직도 자동차 회사로 보시나요? 아닙니다. 테슬라는 전기, 컴퓨팅, 냉각, AI, 로봇, 이 모든 기술을 하나로 묶어 로봇 생산 시스템을 만드는 기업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가 공장에 투입되는 순간 우리가 알던 노동의 개념은 끝납니다. 공장에 사람이 사라지고 로봇이 들어가는 무인 제조 단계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이 모든 흐름을 각국 정부가 정책적으로 밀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미국, 유럽, 중국 할 것 없이 전력 인프라 깔아라, 데이터 센터 지어라 하며 국가 전략으로 삼고 있죠. 이 네 가지가 합쳐지면 결국 하나의 결론으로 향합니다. 노동이 전기와 연산으로 대체되는 시대입니다. 사람이 하던 일을 AI가 판단하고 로봇이 물리적으로 수행하는 세상. 이 거대한 시스템을 굴리기 위해서는 전기, 데이터 센터, 냉각 기술, 소프트웨어, 로봇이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야 합니다. 놀라운 건 일론 머스크는 무려 10년 전인 2015년부터 이걸 계속 외쳐왔다는 겁니다. 그는 단순히 차 파는 사람이 아니에요. 전기 생산부터 저장, 데이터 처리, 로봇 제조까지 이 모든 과정을 하나의 통합 시스템으로 구축하는 설계자입니다. 우리가 머스크의 행동을 단기 뉴스나 기행으로 보면 절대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는 이미 10년 전부터 전력망 부족과 AI의 경제 지배를 예고했고 그대로 실행하고 있거든요. 자, 이제부터 진짜 본 게임입니다. 우리가 머스크의 머릿속에 직접 들어가서 그가 미래 경제의 뼈대로 삼은 5가지 핵심 축과 그 역할을 수행할 종목들을 하나씩 펼쳐보겠습니다.
머스크의 시각으로 세상을 보면 주식 투자의 지도가 완전히 다르게 보일 겁니다. 머스크의 사고방식은 제1원칙에서 시작합니다. 복잡한 비즈니스 모델 이전에 물리적인 법칙을 먼저 따져보는 거죠. 인류가 이만큼의 일을 하려면 전기가 얼마나 필요하지? AI가 이만큼 계산하려면 연산력이 어느 정도여야 하지? 이런 질문들을 던집니다. 그래서 그가 보는 미래의 첫 번째 기둥은 무조건 전기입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그냥 전기가 많이 필요하니까 발전소 주식 사야지 수준으로 생각하면 하수입니다. 머스크가 주목하는 건 전기가 흐르는 구조입니다. 전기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배분하고 안정적으로 전달하느냐, 즉 전력망의 지능화가 핵심이죠. 여기서 첫 번째 종목이 등장합니다. 바로 전기축의 지배자, 이튼, 이튼, ticker ETN입니다. 이튼은 단순히 전기 부품을 만드는 회사가 아닙니다. 전력망 전체의 흐름을 제어하고 데이터 센터나 스마트 공장에 전기를 안전하게 공급하는 시스템을 만드는 기업이죠. 미래 경제에서 전기는 비용이 아니라 경제를 돌리는 최소 단위 연료입니다. 전기가 끊기면 AI도 로봇도 죽은 고철이죠. 이튼은 그 전기의 흐름을 관리하는 교통경찰 같은 존재입니다. 전력 수요가 폭증할수록 이들의 가치는 대체 불가능해집니다. 두 번째 기둥은 두뇌, 즉 컴퓨팅과 데이터 처리 능력입니다. 전기가 흐르면 그 다음은 누가 이 시스템을 조율하느냐의 싸움이죠. 여기서 우리는 팔란티어, 팔란티어, ticker PLTR에 주목해야 합니다. 팔란티어는 단순한 소프트웨어 회사가 아닙니다. 머스크가 말하는 모든 장치가 스스로 판단해서 움직이는 구조, 즉 슈퍼 OS에 가장 가까운 기술력을 가진 기업입니다. 군대, 정부, 거대 제조 공장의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읽고 최적의 판단을 내리는 두뇌 역할을 하죠. AI가 세상을 지배할수록 그 AI를 관리하는 운영체제의 주인은 세상을 지배하게 될 겁니다. 세 번째 기둥은 의외로 많은 투자자가 놓치는 부분입니다. 바로 냉각입니다. 여러분, 컴퓨터 오래 쓰면 뜨거워지죠? AI 데이터 센터는 그 열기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열을 식히지 못하면 슈퍼컴퓨터는 멈추고 전력 효율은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머스크의 디플레이션 세상은 오지 않습니다. 이 냉각 분야의 절대 강자가 바로 버티브, 버티브, ticker VRT입니다. 데이터 센터의 열을 제어하는 열 관리 시스템에서 사실상 독보적인 지위를 갖고 있죠. AI 모델이 커질수록 버티브의 냉각 솔루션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됩니다. 네 번째는 에너지의 근원입니다. 전기를 만드는 방식은 많지만 AI 시대에는 24시간 1초도 쉬지 않고 공급되는 기저 전력이 생명입니다. 태양광이나 풍력은 해가 지거나 바람이 안 불면 멈추죠. 결국 원자력이 답입니다. 그리고 원자력의 핵심 연료는 우라늄이죠. 여기서 카메코, 차메코, ticker, CCJ가 등장합니다. 서방 세계에서 가장 큰 우라늄 공급처입니다. 전 세계가 원전을 다시 짓기 시작하면서 우라늄은 새로운 석유가 되고 있습니다.
카메코는 이 거대한 에너지 전쟁의 무기를 쥐고 있는 셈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기둥, 이 모든 시스템을 물리적 세계에서 실행하는 집행자입니다. 바로 테슬라, 테슬라, ticker TSLA죠. 테슬라를 아직도 자동차 회사로 보시나요? 아닙니다. 테슬라는 전기, 컴퓨팅, 냉각, AI, 로봇, 이 모든 기술을 하나로 묶어 로봇 생산 시스템을 만드는 기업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가 공장에 투입되는 순간 우리가 알던 노동의 개념은 끝납니다. 인건비 없는 무한 생산의 시대, 머스크가 꿈꾸는 디플레이션 세상을 현실로 구현하는 마지막 퍼즐 조각이 바로 테슬라입니다. 자, 이제 종목들까지 다 살펴봤으니 당장 사야지 하고 달려가고 싶으시죠? 하지만 잠깐만요. 투자의 대가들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주식은 절대 일직선으로 오르지 않거든요. 특히 이런 구조적 성장주들은 기대감이 터지는 구간과 실적이 증명되는 구간 사이에 반드시 죽음의 계곡이 존재합니다. 지금은 머스크의 말처럼 기대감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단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시장은 그래서 돈은 언제 벌어? 라고 물으며 주가를 누를 겁니다. 이때가 진짜 기회입니다. 구조적 흐름이 변하지 않았다면 당이 실적 때문에 흔들리는 구간은 월가 형님들이 몰래 줍는 박세일 기간이거든요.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할 실전 투자 기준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째, 전기, AI, 로봇 이 세 축 중 하나라도 고장나는 신호가 오는지 체크하세요. 만약 전력 비용이 감당 안 될 정도로 폭증하거나 AI 투자가 눈에 띄게 줄어든다면 속도 조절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둘째, 숫자가 나오기 시작할 때 절대 팔지 마세요. 보통 개미들은 실적이 좋아졌다는 뉴스가 나오면 이제 다 반영됐네 하고 팔아버립니다. 하지만 이런 독점적 성장주들은 숫자가 찍히기 시작할 때부터 진짜 랠리가 시작됩니다. 테슬라가 10년 전에 그랬던 것처럼요. 셋째, 일론 머스크의 입이 아니라 그의 발을 보세요. 그가 어디에 공장을 짓고 어디에 데이터 센터를 세우는지 그 물리적인 움직임을 따라가야 합니다. 말은 바뀔 수 있어도 이미 지어진 수조 원짜리 인프라는 거짓말을 하지 않거든요. 오늘 긴 시간 동안 일론 머스크가 바라보는 미래 시스템과 그 주인공들을 살펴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이제 돈이 사라진다는 말이 조금은 다르게 들리시나요? 물론 당장 내일 아침에 돈이 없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던 방식의 부의 축적 기술은 확실히 변하고 있습니다. 노동으로 돈을 버는 시대에서 시스템의 소유권을 쥐고 돈을 버는 시대로 말이죠. 남들이 머스크는 사기꾼이야, 거품이야 라고 손가락질할 때 여러분은 그 이면에 흐르는 거대한 에너지와 데이터의 지도를 보셔야 합니다. 지금의 하락이나 횡보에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진짜 승부는 누가 더 긴 호흡으로 이 시스템의 파편들을 모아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투자 근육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시원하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궁금한 종목이나 경제 뉴스 있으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또 밤새서 리포트 뒤지고 팩트 체크해서 여러분의 계좌를 지켜줄 진짜 정보를 가져오겠습니다. 경제 사냥꾼 구독자 여러분, 우리 모두 머스크가 설계한 미래 시스템의 주인공이 되어 봅시다. 저는 더 강력한 분석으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들 부자 되세요.